고양시 일산서구 고양정 의석은 더불어민주당 김영환 당선인에게 돌아갔습니다. 이 지역을 누구보다 잘 아는 경제 전문가로서 일산의 주요 사업들을 완성하겠다는 포부입니다. 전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역 이용우 의원을 경선에서 제치고 총선 레이스에서 승리를 거머쥔 고양정의 김영환 당선인. 삼선 출신 김용태 후보를 꺾고 일산벨트의 민주당 의석을 확보해 국회에 첫 입성합니다. 재선 경기도의원을 거쳐 사단법인 기본사회 고양시 상임대표, 고양경제사회연구소 소장을 맡아 활동하며 지역을 누구보다 잘 아는 경제통임을 강조해왔습니다.
주민들 모신 지 이십일 년 됐고요. 어, 정말 발이 땀이 나도록 열심히 주민들 뜻 받들어서 일했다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께서 어, 이 부분을 저는 높이 평가했고,
이제는 국회의원으로서 씨제이 라이브시티 건설과 일산 테크노밸리, 방송영상밸리까지 현재 진행 중인 굵직한 사업에 속도를 붙여 일산을 글로벌 문화산업도시로 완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씨제이 아레나, 방송 영상밸리, 어, 테크노밸리, 킨텍스 삼 전시관까지 이 네 개의 성장 엔진 동력을 잘 가동시켜야 세계 일 등으로 저는 달려갈 수 있다고 봅니다.
교통공약으로는 지티엑스 경유 대중교통 확대와 삼 호선 연장 및 증편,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일산 연장과 가좌 식사트램 추진을 꼽았고 지역의 뜨거운 감자인 데이터센터 건설도 막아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일산 신도시 개발과 관련해선 지원센터를 설립해 주민 부담을 줄이고 체계적으로 사업을 지원하겠다는 구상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